제 동생도 음악을 같이 하고 있거든요.
동생분은 뭐 하세요?
피아노. 그래서
그러면 서로 막 그런 얘기, 야, 넌 왜 그렇게 쳐?
여동생? 남동생?
야, 넌 뭐야 그게?
여동생이
<laughs> 야, 동생.
여동생.
서로의 음악에 관여하지 않고
아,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laughs> 네.
집에 그럼 피아노가,
그 업라이트 두 대하고 그랜드 한 대.
어, 지자님도 두 대.
저희는 그랜드 두 개, 업라이트 하나.
어.
어.
그리고 또 다시 이번에 이제 모실 분은 이름부터 이제 피아노를 치실 것 같고 음악을 하실 것 같은 <laughs> 피아니스트 선율 씨 모셨습니다. 네. 본인 소개 직접 한번 부탁드릴게요. 카메라는 저기.
어, 저는 지금 현재 한국예술종합학교 사 학년에 재학 중인 선율이라고 합니다.
네, 피아니스트 선율 씨. 박재용 피아니스트도 동기예요?
네. 동기예요.
어, 같이, 아!
어. 저희가 그러려고 한 건 아닌데 어떻게 이런 분들이.
어, 같, 혹시 같은 선생님?
네.
아.
어, 정지원.
지원이도 네, 다 같은 클래스.
어, 진짜로요?
네.
음.
협연자를 이제 컨택을 하면서 국내에서 이제 가장 이제 촉망받고 앞으로 피아노를 이끌 차세대 오인의 피아니스트 선정을 했는데 <laughs> 그분은 왜 이렇게 <laughs> 왜요?
<laughs> 왜 웃으세요?
본인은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쑥스러우세요?
이거 좀, 좀 오글거려요?
네.
<laughs> 그중에 예종분이 되게 많으시고 또 저희 경기아트센터가 최근에 한국예술종합학교랑 엠오유를 예, 맺고 예.
어, 예, 어, 그러네요. 맞아요.
마시모 지휘자님이 최종 결정을 하셨잖아요.
그렇죠.
예.
네. 네.
어, 그런 거 다 상관없이 정말 좋은 학교에서 훌륭한 인재들 많이 배출하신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그분들이 다 지금 세 분이 김대진 선생님께 배우고 계시고,
네.
음.
이게 영상이 저희 공연 홍보 영상이 아니라 한예종 피아노 <laughs> 김대진 선생님 홍보 영상이 될 것 같은 좀 불안한 마음이 없지 않아 있는데, 네, 그거보다는 저희 공연 이제 하단 링크 통해 가지고 잊지 말고 좀 예매 부탁드리고요.
김대진 선생님. <laughs> 김대진 선생님.
선율이라는 이름을 본 순간 그 부모님이 음악을 전공하시죠?
부모님도 음악을,
아니요.
아, 전공 안 하시는데 선율이라고 지은 거예요, 처음부터?
네.
음악을 좋아하시나요?
아버지가 클래식 음악을 좋아하시.
애호가세요?
네.
아, 애호가시구나.
어,
저희를 이제 전혀 음악계 길로 인도할 생각은 없으셨고, 네.
전혀 없으셨는데,
없으셨는데 이름을 선율로 주셨고.
네.
동생분은 혹시?
선고은이.
아, 성고은.
고은, 고은선, 이렇게.
<laughs> 예, 고은선.
네, 그거 맞아요.
예.
아, 고은선 맞아요?
네.
동생도 연습을 하셔야 되고, 피아노를 잘 계속, 계속.
그럼 그랜드 갖고 싸우는 일은 없어요?
저는 이제 집에 늦게 들어오고 동생이 낮에 오니까 낮에 동생이 이제 쳐놓고 밤에
그럼 주말에 좀 쉴 때 낮에 쳐야 될 때도 있잖아요.
주말에도 나가서 <laughs>
그래도 꼭 낮에 치고 싶을 때 꼭, 꼭 동생이 칠 때 있잖아요.
이제 서로 협의를 보죠.
아, 그때 뭐가 안 나오네.
몇 살?
<laughs>
<laughs> 몇 살, 몇 살 차이세요?
두 살 차이.
두 살이면 거의 뭐 이렇게 살짝 이게 올라올 때 아니, 아니 그건 아니, 남녀구나.
에이.
아니 그래도 어렸 <laughs> 어렸을 때부터 학교를 계속 같이 다녀서 그런지
<laughs>
학교를 같이 간다거나 그러면 서로 아는 척해요? 아니면 모르는 척해요?
그러니까.
다른 가족들에 비해 사이가 좋은 편인 것 같아요.
아,
좋은 편.
네.
더 이상 뭐가 안 나올 것 같아요.
좋은 편.
<laughs> 지금 제가 좀 프로필을 보면서 좀 특이했던 게 경기도 문화의 전당, 저희 전에 이름이죠. 십이 년도인가요? 이천십이 년도? 그때 저희 경기 아트센터와 인연이 있었던 게 피스 앤 피아노 페스티벌에 참여를 하셨었어요. 맞죠?
십삼 년,
아,
십삼 년도에요?
네.
어.
십이 년도에 오디션을 붙고 십삼 년에 연주를 했어요.
어,
어, 그럼 그때 몇 살이었던 거예요?
음,
중학교 일 학년이요.
아, 중학교 일 학년 때. 그때 무슨 곡 치셨어요?
그때 스케르초 이 번을 솔로곡으로 연주하고 다른 피아니스트들하고 김태형 선생님하고 생상 죽음의 무도 같이 연주했었어요.
아. 아, 경기 아트센터가 성장에 좀 많이 도움을 줬다고 볼 수 있을까요?
어, 네, 물론이죠. <laughs>
그리고 또 이번에 경기 아트센터와 인연이 맺어서 경기 필하모니 오케스트라와 함께 beethoven 피아노 협주곡 일 번, 네, 첫 무대를 장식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처음에 피아노를 몇 살 때 시작하셨어요?
피아노를 만진 건 이제 일곱 살, 여섯, 일곱 살.
부모님의 권유로.
아니요. 제가 사실 태권도 선수 생활을 좀 했었어요.
아우, 진짜로요?
오, 이건 또, 어, 특이하네.
이게 약간 소극적인 자세와 좀 다르시네.
어,
네, 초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했었던 것 같아요.
<laughs> 까지?
그 다섯, 여섯 살 때부터.
음. 갑자기 근데 그걸 그만두게 되고 피아노로 올인하게 된 계기가?
그냥 태권도를 그만두면서 피아노를 시작한 건 아니었고, 태권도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피아노는 안 힘들어요?
<laughs> 그걸 몰랐죠.
<laughs>
아, 그건 몰랐고.
<laughs> 몰랐죠.
아, 피아노가 이렇게까지 힘들 줄 몰랐는데.
어, 아,
그 다른 직업에 대해 생각이 아예 없었고, 어쨌든 어린 나이 때부터 선수 생활을 한 거면은 음.
예.
다른 친구들 그때 분명히 다 맨날 놀고 잠도 일찍 자고 그랬을 건데 너무 부러워 보이는 거예요.
놀고. 예. 태권도 선수 생활하면 잠을 좀 일찍 자기.
항상 일찍 일어났죠.
아, 새벽.
되게 한 다섯 시쯤 일어나서.
음,
아, 초등학생이.
네. 그래서 아침에, 아침에 도장 갔다가 학교 끝나고 도장 갔다가 그랬으니까
어, 어.
아.
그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태권도가 학교 외에 그런 거였었네요.
네.
피아노는 뭐 새벽에 일어나서 치면 안 되니까. 새벽에 일어날 필요는 없네요. <laughs> 새벽에 일어나는 게 제일 싫었던 거예요?
아니요, 그냥 힘들어서.
아, 그냥 힘들었어요.
<laughs> 네.
아, 힘들어서.
어떻게 피아노가 좋으니까 피아노를 선택하게 됐는데 피아노도 힘든 건 마찬가지였을 텐데.
태권도가 힘들어서.
그거는 그냥 생각이 애초에 없었고, 아버지께서 음악을 좋아하셔서 연주회를 되게 많이 다녔어요.
아, 그래요? 네. 음.
주말마다 가족끼리 다 같이 나와서. 그래서 여기서도 되게 많이 봤었는데,
어, 그렇구나.
음, 기억에 남는
그때, 네, 그때
연주는 경기필 무슨
연주가 있다면?
대공연장에서 <laughs> 대공연장에서 김대진 선생님이 지휘하시고 김선욱 피아니스트가 beethoven 콘체르토 다섯 개 사이클로 하루에 한 날 그거 보고 너무 멋있어서 <laughs> 피아노 하겠다고 쫄라서 시작했죠.
공연이었죠? <laughs> 네. 아. 네. 여기서 또 김대진 선생님이 나오네요.
네.
어,
<laughs> 올인해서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게 된 계기가 된 거예요?
네, 그렇게 하다가 이제 조금 연습을 했더니 학원의 원장 선생님께서 이제 콩쿨 같은 거 좀 나가봐라 했는데 너무 운이 좋게 가장 좋은 성적을 얻게 된 거예요.
아,
그,
조금 했는데.
조금 연습했는데.
아, 연습은 열심히 했죠.
<laughs> 그래요?
<laughs> 연습은 열심히 했고, 그래서 성적이 좋아서 그때 이후로 이제 피아노에 애정이 조금 더 많이 생기고
네.
음.
시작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음, 본인이 치는 연주곡에 대해서 네, 직접 소개해 준 시간. beethoven 일 번 협주곡은 좀 어떤 곡이다 본인이 느끼기에 그렇게 좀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일단 beethoven이 쓴 두 번째 협주곡이에요. 원래는 이 번이 첫 번째로 써졌는데 오퍼스 번호가 바뀌어가지고 출판을 늦게 바뀌어가지고 그게 첫 번째 협주곡이 됐고, 그러고 출판할 때 제목으로 대협주곡이라고 붙였다고 들었거든요.
그치. 음. 음. 음.
그거 처음에 딱 봤을 때 그냥 아, 규모가 크구나 <laughs> 했는데 막상 들어보니까 되게 아기자기하고 오히려 조금 저는 모차르트 하이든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었어요.
어.
그런 다음에 이제 악보를 펴보고 연습을 하면서 느꼈던 게, 아, 이거 진짜 beethoven 맞구나.
아.
<laughs> 아, 맞구나.
아니, 그러니까 그냥 악보만 얼핏 보기에는 약간 하이든 모차르트 느낌이 나가지고
어,
네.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치면 칠수록 아, beethoven이다.
아, 네. 정말 beethoven이구나.
음,
그렇게 느끼게 된 어떤
일단 악상기호들이 그 모차르트나 하이든처럼 그렇게 자연스럽지 못했던 것 같아요.
예.
모차르트나 하이든 같은 경우는 다 어쨌든 예상이 되잖아요.
음.
근데 beethoven은 이제 뭐 스포르잔도를 사용해서 극적인 효과를 나타낸다거나 그런 게 조금 어 이거 되게 놀라운
음,
음.
음악이다. 네, 그런 것들이 되게 저한테 특별했던 것 같아요.
갑작스럽다거나
음. 그리고 또 설마 끝났나요?
다, 다 끝났나요?
다른 분들 좀 더 길게 해주셨거든요.
아, 그래요? 아, 모두가 이제 다 자신의 협주곡이 특별하다고 <laughs> 말할 거니까 좋은 곡이에요.
<laughs> 그렇죠. 예. 좋은 곡이에요. 예, 좋은 곡이고요.
네.
예. 또 좀 추가 설명을 좀 지휘자님께 부탁드려도 될까요?
일단 저는 이 협주곡을 이 삼 번 협주곡하고 일 번 협주곡하고 조금 비교를 해보고 싶은데, 이거는 이제 삼 번 협주곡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제 다단조잖아요. 근데 이건 다장조거든요. 처음에 굉장히 뭐랄까 오케스트라가 시작을 좀 이렇게 활발하게 교향곡 사 번, 삼 번, 오 번 뭐 요럴 때 말하자면 작곡 시기가 예, 그런 비슷한 그런 때예요.
음.
그래서 이제 살짝 이 청각 그, 예, 문제가 있을 때, 그거 시작했을 때 작곡된 곡이라서, 그래서 말하자면 작곡가보다는 플레이어로서 피아노 연주가로서 했을 때 작곡된 곡인데, beethoven의 어떤 피아니스틱한 어, 어떤 그런 거를 좀 많이 보여줄 수 있는, 어, 협주곡 중에 저는 하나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이 드세요?
이게 좀, 음. 음. 동의하시죠?
네.
네, 전적으로 동의하고. <laughs> 다른 작곡가와는 다르게 beethoven이 저런 작품들을 연습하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예를 들면은 이제 아, beethoven은 이런 특징이 있으니까 나는 좀 beethoven은 이런 식으로 연습해야 되겠다.
이제 보통 연주들을 보면 어느 정도 좀 특정 작곡가를 얘기를 하면 비슷한 맥락들이 좀 나오잖아요.
예, 그 작곡가의 특징 같은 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근데 저는 그거에 대해서 이제 beethoven이 가장 범위가 넓다고 생각해요. 각자가 생각하는 범위가.
아, 특정 짓기가 좀 힘들다?
네, 그래서 해석이 가장 많은 해석이 나올 수 있는 작곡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원하는 거는 beethoven을 칠 때 정말 나만이 할 수 있는 beethoven을 들려드리고 싶은 욕구, 마음이 되게 크고, 그래서 연습할 때 항상 beethoven 악보를 보면은 분명히 다 외웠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보는데도 계속 새로운 게 나와요.
음,
<laughs> 계속 새로운 게 나와서 저를 당황을 <laughs> 시켜요.
음악적으로요?
음.
이제 뭐 articulation도 그렇고 그 뭐 sforzando 다이나믹 이런 것들이 계속 분명히 다 기억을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여기 이게 있었나 하고
아, 그게 매번 새롭게 다가오는구나.
네, 계속 나와요. 그래서 물론 제가 <laughs> 기억력이 안 좋을 거, 안 좋은 걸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래가지고
어. 근데 그게 기억이 안 난다기보다도 이렇게 하나하나가 계속 새롭게 연주할 때마다 새롭게 다가온다는 느낌이니까.
네. 그리고 또 이제 똑같은 곡을 계속 여러 번 할 때도 처음 칠 때랑 계속 다 나중에 칠 때랑 가장 다른 느낌인 작곡가가 beethoven인 것 같아요.
아, 매번 칠 때마다 다른 느낌이군요. 뭐 이렇게 본인만의 어떤 루틴, 특정한 연습 방법이 있나요?
자신만의 어떤 연습 방법. 음.
없는 것 같은데.
아, 다 똑같아요.
음.
<laughs>
그냥 남들이 아는 연습 방법 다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요?
어.
그게 보통은 그냥 악보 한번 쭉 보고, 어, 다 똑같.
뭐 부점 연습하고 이제 악보 보고 꼼꼼하게 확인하고
음.
음.
체크하고.
음, 그러면 그 다른 분들의 음악도 자주 들으세요?
어, 저는 최대한 안 들으려고 노력해요.
어,
음.
그 사람 걸 들으면 그렇게 치게 되더라고요.
음, 한번 듣고 나면,
음.
네, 그게 이제 저의 그 표준 음악이 돼버리니까 그걸 깨부수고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거를 보여드리고 싶더라고요.
어, 음, 아니면 백지 상태에서 본인이 새로 써가고 싶은
방해받고 싶지 않은 거죠, 한마디로. 말하자면 그런 거 아닌가요?
네, 네,
건가요?
음, 그렇죠. 네.
맞아요.
이렇게 저희가 잘 이렇게 포장하고 있으니까 너무 이렇게 <laughs> 걱정하지 마시고, 예, 예.
네. <laughs> 아직도 계속 지금 떨고 계시는 것 같아요.
최대한 이제 그냥 말씀하시면 최대한 이렇게 포장할게요. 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원래 수원 사셨대요.
어, 수원!
네.
사시는 곳은 이태원에
이태원이
좋은 데 사시네.
사시고.
경기도 문화의 전당 이름 바뀌기 전부터 여기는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와서 연주 보고.
어, 브이아이피구나, 경기아트센터.
어, 일주일에 한 번씩 왔다 그래 깜짝 놀랐네. 어.
<laughs>
<laughs>